칠십 세에도 피부가 빛나는 이유는 매일 아침 이것으로 시작하세요. 저는 이십오 년 경력의 피부과 전문의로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피부 노화 패턴을 관찰해왔습니다. 임상적으로 보면 나이가 들어도 피부 탄력과 광택을 유지하는 분들에게는 하나의 공통된 아침 습관이 있습니다. 아침 공복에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시고 비타민씨가 풍부한 과일을 섭취하는 것입니다. 이 습관은 수면 중 손실된 수분을 보충하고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며 피부 세포의 산화 스트레스를 완화합니다. 또한 세안 시 뜨거운 물은 피지 보호막을 손상시킬 수 있으므로 미지근한 물을 사용해야 피부 장벽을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. 내일부터 아침을 이렇게 시작해 보십시오. 단 일주일만 실천해도 거울 속 피부가 눈에 띄게 달라질 것입니다. 건강한 피부 정보를 위해 구독을 잊지 마세요.